2023년에는요. 2차 전지가 와, 진짜 불을 뿜었죠. 거기에 AI의 시대였고요. AI 뭐 바이오, AI 헬스케어, 거기다가 그냥 AI, AI 하드웨어, 거기다 로봇도 짜잔 등장하면서 쫙 밀어 올렸고, 사실은 얘네들은 진짜 퓨어하게 순수하게 성장주인데 금리 인상 시기에 얘네들이 제일 잘 갔다는 것도 참 재밌는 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가 또 나가고 있죠. 상승률 10개 종목, 하락률 10개 종목 이렇게 쫙 나눠봤습니다. 보면은 내년에도 금리 인하 시기에는 또 성장주가 잘 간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게임, 바이오 이쪽에도 많이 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내년에 본격적인 금리 인하기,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피부에 와닿는 금리 인하기를 겪으면 어떤 섹터가 갈까? 요거를 한번. 자, 그럼 2023년에 2차 전지 AI 로봇 이렇게 갔으니까 내년에도 요것들이 갈 것 같은지 한번 OX 들어보겠습니다. 자, 내년에 더 많이 오를 쪽은 2차 전지 O, AI와 로봇은 X. 어디가 더 많이 오를까? 2차 전지 O, AI 로봇 X. 하나, 둘, 셋 들어주시죠. 그래요. 2차 전지가 AI와 로봇의 상승률을 뛰어넘기가 매우 어렵지 않겠어요?
저는 AI 로봇은 이제 뭐 별 재미는 없을 것 같다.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매할 자리들은 분명히 나올 거라 생각은 하는데 일단 10배 올랐죠.
와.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꽤 많이 올랐습니다.
예.
뭐 오늘 나온 얘기 들어보니까 코스모 그룹에서 신소재하고 뭐 여기서 코스모 로보틱스 뭐 이런 거 얘기 있던데 좀 있으면 뭐 하림 로보틱스도 나온다 그러고 뭐
하림 로보틱스.
닭로봇이에요, 닭로봇?
<laughs> 닭털 뽑아주는 로봇이라든지 뭐
<laughs>
네.
별의별 게 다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일단 시대 트렌드는 맞는데 2023년도에 뭐 좀 속된 말로 하면 해먹었습니다.
아.
예, 많이 해먹었고 그래서 요거는 일단 약간 식상한 재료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종목별로 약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는 돈이 벌리는 기업들이 어딘가 요걸로 좀 찾아갈 것 같고요. 뭐 돈이 벌리기 시작하는 시간이 짧은 종목들 이런 것들로 찾아가지 싶고 2차 전지는 역시나 조정받았던 게 이제 자동차, 전기차 판매 둔화 뭐 이런 것들 이슈 있었잖아요. 그 전기차 판매 둔화 역시 고금리에 뭐 이런 얘기를 갖다 붙이면서 이제 밀린 거라고 하면 물론 뭐 메탈 가격 반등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충분히 쉬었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세적인 상승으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고 그 흐름대로 본다라면 저는 2차 전지가 사실 AI나 뭐 로봇보다는 뭐 괜찮지 않겠나 이런 생각은 좀 하고 있고요. 물론 뭐 거기서 히어로 종목들 한두 개씩은 또 다르게 또 나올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일단 2차 전지 쪽이 좀 더 무게감 있게 내년은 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김민수 대표님은요?
네, AI 로봇 쪽은 만약에 로봇을 본다고 하더라도 로봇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두산 로보틱스가 움직이는 거죠. 두산 로보틱스 실적 가지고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수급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런 걸 봤을 때 로봇에 대한 진정한 어떤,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가 움직여서 나머지 종목들을 다 끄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상승에 대해서 저희가 그걸 또 크게 넓혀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차피 지금 AI나 로봇도 마찬가지로 이제 AI가 그렇다고 저희가 생각하는 AI 반도체 쪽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AI 뭐 소프트웨어 이런 쪽에서는 또 1월 달에 가게 되면 여러 가지 변화가 나올 걸로 생각합니다. 소프트웨어 쪽이다 보니까.
네.
근데 그런 건 논외로 하고 2차전지는 여전히 성장한다. 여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강했던 쪽이 2차전지 쪽에서 뭐 양극재 그리고 또 지주사 개념의 에코프로 이런 쪽이 강했는데 내년은 바뀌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걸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네.
오,
네.
제가 알고 있으면 벌써 같이 방송한 지가 얼만데.
아, 그러니까요.
예. 얼마면 돼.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떻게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은 새롭게 성장을 막 하는 쪽에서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양극재는 더 이상 뭐 효율을 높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음극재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음극재로 들어가는데 지난 뭐 지금까지 쓰는 흑연 같은 경우는 중국이 계속 안 돼 통제를 하다 보니까 이거 빨리 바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 2025년까지 미국에서 LG에너지 솔루션의 북미 공장 막 완공되면서 그쪽으로 막 같이 몰아간다라고 하게 되면 음극재는 거기에 걸맞게 충전 속도 높고 연료 효율 더 높고 한쪽으로 가게 되면 실리콘 음극재 아니면 또 다른 음극재 쪽에서 여러 가지 첨가제 이런 쪽도 더 많이 부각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게 개화하기 시작하게 되면 이거는 연평균 성장률 보게 되면 뭐 54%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이것까지 생각한다 그러면 내년엔 음극재 싸움입니다. 음극재 쪽에서 가장 많이 보시되 종목까지 가는 거 아니죠 지금요?
네, 아닙니다.
네.
그러면 내년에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양극재는 잊어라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양극재도 예.
그건 안 돼요? 아, 뭐라도 좀 뽑아보려고.
보내시려고 <laughs>
네, 뭐 대못을 박으시려고 합니까 저한테? 네, 네, 네,
아니, 왜냐면 사실 그걸 여쭤보려고 그랬던 게 지금 AI 로봇은 사실 숫자는 당연히 안 나오고 성장률로만 따져봤을 때는 훨씬 더 무궁무진하게 앞으로 나올 게 많은 거고 지금 전기차는 우리가 뭐 길거리 돌아다니면 흔하게 볼 수 있고 올해 성장률도 벌써 지금 뭐 100%, 60%에서 올해는 한 35%, 30% 요 정도까지 성장을 해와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 속도가 좀 둔화되고 있는 그런 딱 개화기를 지나고 있는 그런 산업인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더 기대감이 크고 성장률로는 더 높은 AI랑 로봇이 더 주가의 상승 확률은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양극재는 이미 벌써 2023년에 불을 뿜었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네.
거기서 뭐 에코프로로 치면은 150만 원 갔다가 지금 또 내려와 있는 상태고 반토막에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양극재보다는 다른 쪽으로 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빙고. 네. 그래서 어차피 성장은 하는데 그거보다 같이 양극재도 성장하겠죠.
그렇죠.
그거보다 더 성장세가 더 큰 새로운 소재를 가지고 끌어낸다.
음.
이거는 또 저희가 좋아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없는데 지금 뭐 요만했는데 앞으로 2027년까지 뭐 성장률이 상당히 높다. 그럼 그런 거 좋아하면서 시장이 반응할 것 같다.
음. 네.
한쪽에서 미리미리 준비하자.
아하.
이런 차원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그 꿈과 희망을 팍 심어줄 수 있는 거.
네.
요새 최근에 2차 전지에서 제일 핫하게 가고 있는 거 있잖아요.
뭐죠?
그 전고체 배터리.
전고체?
<laughs> 그 꿈을 뭐
뭐 너무 멀리 남았잖아요.
아니 근데 뭘 그 얘기하셔서 AI 뭐 로봇 이런 것들은 이제 굉장히 그 미래에 대한 성장.
네.
그러니까 2차 전지 내에서만 찾자라면 전고체가 이제 그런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부분이고 또 2024년은 2025년을 좀 바라본다면 2차 전지 섹터 내에서 이제 폐배터리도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각 정부마다 그 recycle에 대한 그런 부분으로 나오는 그 광물들 중국에서 이제 또 그걸 줄여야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폐배터리도 한번 움직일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케이.
아까 얘기하신 AI, 로봇 이게 만약에 뭐 그런 꿈과 희망으로 폭이 더 크다.
AI?
그러면 저는 할 말이 있습니다. 초전도체가 더 좋지 않습니까? <laughs> 라고.
초전도체? 아직도
양자 컴퓨터 예.
<laughs> 그럼요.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나중에 할아버지 돼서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때 되면 현실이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손주들이 할아버지 또 그 얘기세요? 초전도체 안 된다니까요.
조전도 이러면서 매매하고 예.
비슷한 근처라도 좀 가 있는 걸로.
아 근데 주식시장은 항상 꿈과 희망을 먹고 또 주가가 가고 또 안 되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꿈을 존중합니다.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종목 하나씩 받아볼게요. 2차 전지, AI, 로봇 셋 중에서 뭐 상관없습니다. 셋 중에 종목으로 본다면 요 종목은 진짜 내년에 배신하진 않을 것 같다. 그래도 수익을 좀 짭짤하게 줄 것 같다라고 하는 종목 하나씩만 주신다면 김민수 대표님부터.
네, 첫 타자네요.
대주전자 재료.
대주전자 재료.
네. 큰 주전자 재료. 네.
아하.
주전자가 큰 게 나옵니다. 지금 주가가 9만 원. 네. 이거 월봉을 딱 보시게 되면은 혹시 이주현 대표님도 느낌이 안 오십니까?
아, 좋네요.
예, 월봉 보게 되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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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안 빠졌습니다, 이번에.
아, 기 모으고 있네요.
네, 모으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이게 그러면 지난번 12만 원, 13만 원이 고가일까? 그럼 그때 이제 시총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지금 현재가 1조 4천억입니다. 그때 됐었으면 이 가봐도 2조가 안 됐었겠죠. 이거를 증설과 함께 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이 이상을 열었을 때 지금부터 요 범위를 다 이제 메꿔 나가면서 들어온다라고 하는 어떤 큰 그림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실리콘 음극재 강자가 될 준비를 하고 있겠다라는 쪽인데 실적 동향을 본다고 하더라도 뭐 지금은 뭐 PR 계산하게 되면 터무니없다 뭐 이런 쪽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산정한 쪽으로 보게 되면 2025년도에 영업이익 850억 예상을 합니다. 근데 증설 효과 가세된 것까지 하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1,000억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2년 뒤에 1,000억대인데 시총이 1조 4천억입니다. 네, 2차전지 value가 전혀 없는 거죠. 이렇게 보게 되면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 목표가는 12만 원 주셨고요. 손절가는 83,000원, 시초가 매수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주현 대표님은 좀 이쪽으로 종목 주세요.
로봇, 뭐 AI, 아까 뭐 2차 전지가 좀 더 나을 수 있다 했는데 사실 2차 전지 반도체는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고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또 오늘 우리 김 대표님께서 당연히 또 한 종목 탁 집어주실 거라 생각해서 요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욕하실 수도 있는데
추전도예요? <laughs>
아닙니다.
조전도예요.
AIG 넥스원.
아, LIG 넥스원.
아, 예, 예.
신고가 종목이죠. 시가총액이 지금 3조 250억. 이제 뭐 차트 보면 와, 너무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적으로 대비해서 보면 PER가 뭐 별로 안 돼요. 그냥 뭐 한 12, 13 정도 됩니다. 그럼 내년도 나오는 실적 대비하면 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아까 로봇에서 제가 이제 뭔가 이 돈이 될 수 있는 쪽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는 쪽으로 그냥 퓨어하게 로봇만 만드는 데는 다 돈을 못 벌고 있거든요.
싸다.
근데 지금 방산에 그 고스트 로보틱스 붙여갖고 이거 만약에 판매되면 지금 요새 드론 날아다니면서 활약하듯이 좀 괜찮지 않겠나.
네. 거기가 방향성이죠, 사실은.
네, 다만 이제 조금 리스크 있는 부분은 뭐냐? 우크라이나 28 전쟁 갑자기 이제 종전선언하고 악수하고 아 브라더 이러면 방산주들 출렁할 수는 있다라는 거는 참고해 두시고요. 너무 뭐 이렇게 큰 수익을 바라보시기보다는 적당히 이제 조정 나오면 매수했다가 한 뭐 10% 정도 수익 보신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좀 마음이 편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지금 상승의 신고가 가고 장이 좋기 때문에 신고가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13만 원 정도에 사면 가장 베스트할 것 같은데 또 올라가는 종목 좀 최대한 싸게 사보려고 하다 보면 안 사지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참고하시고 일단 눌림에 조정 나올 때 시세 나올 때 양봉에 사지 마시고 블루 드림에 여러분들이 음봉에 좀 모으셨다가 시세 나면 파는 걸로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IG 넥스원, 대주전자재료 이렇게 두 종목을 내년에 배신하지 않을 종목 이렇게 찝어주셨고요. 채팅창에 그 질문이 하나 있어가지고 혹시 요거는 뭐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랑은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파두 오늘 왜 오른 건지 그리고 미래 전망은 어떤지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우, 마침 파두 전문가가 있습니다.
파두 전문가 누구예요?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파두 전문가십니까?
아, 파두 전문가는 아닌데 그냥 뭐 기본적인 그 이 성장 스토리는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 SSD 컨트롤러 부분은 뭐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번에 이제 이슈가 돼서 붙은 새로운 재료가 있죠. 테마주입니다. CXL.
CXL.
CXL 오늘 보니까 또 돌아가면서 어저께까지 이제 어부바 반도체 그리고 또 시세가 또 크게 나오면서 상가도 들어가고 했는데
어부바. 예.
네.
그 관련된 이슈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뭐 성장주라는 점에서 금리 인하 시점에 뭐 못 올라갈 이유는 없지 않겠나. 반도체 섹터까지 다 좋은데 오늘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좋았잖아요. 신고가 가고 있고 그러면 뭐 파두도 반도체 섹터와 함께 움직여야죠. 그런 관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저항자리 앞에 한번 그 25,000원짜리에서 매물 소화하느라고 밀려 내려왔는데 그거 다시 올라가서 돌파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뭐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